옆으로 길로 인도한다는 것도 주여 얼마나 많은 사람을 형제하였는지, 많은 사람을 구원하였는지 하나님.
바르게 분별하는 것이 거룩함입니다. 잘못된 것이 무엇인지, 바른 것이 무엇인지, 옳은 것이 무엇인지, 그른 것이 무엇인지 판단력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남들이 뭐라 하던 옳은 일이라면 그 일을 행할 수 있는 사람들 되게 하시고, 남들이 찬성한다 할지라도 바른 길이 아니라면 멈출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한 분별력을 주께서 우리에게 주실 줄로 믿습니다. 주 성령이여, 오늘 이 시간 임하시사 우리에게 그러한 온전한 분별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귀한 예물 드립니다. 범사에 감사하며 드린 이 예물 속에 하나님 마음이 담겨 있사오니 하나님 귀하게 받아 주옵시고 모쪼록 건강 지켜주시고 노년에 근심하지 않도록 마음의 기쁨과 평안도 지켜 주시옵소서. 오늘은 또 내일 토요 놀이학교를 위해서 예배 후에 기도회 후에 잠시 정리하고 다시 준비해 보고자 합니다. 내일 만날 모든 어린아이들의 마음속에 복음이 전달될 수 있도록 우리가 준비한 도구일진데 이 도구가 잘 활용되게 하여 주옵시며, 또 우리 어린이들에게 주의 복음, 그리고 그 어린이의 부모들에게 주의 복음 전달되어 전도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고마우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오늘은 고린도후서 삼 장 말씀 같이 봅니다. 삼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 삼 장 일 절에서 삼 절. 같이 한 목소리로 천천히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다시 자천하기를 시작하겠느냐? 우리가 어찌 어떤 사람처럼 추천서를 너희에게 붙이거나 혹은 너희에게 받거나 할 필요가 있느냐? 너희는 우리의 편지라 우리 마음에 썼고 뭇사람이 알고 읽는 바라. 너희는 우리로 말미암아 나타난 그리스도의 편지니 이는 먹으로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으로 쓴 것이며 또 돌판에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육의 마음판에 쓴 것이라. 아멘. 고린도 후서를 보면서 우리가 머릿속에 기억해야 될 게 있다고 그랬어요. 그건 사도 바울과 교회의 관계였어요. 교회와 사도 바울의 관계가 껄끄러운 상태라는 거. 근데 그 이유가 있었죠. 사도 바울이 사도로서 정당한가? 그래서 그의 가난함, 그의 고난, 이것을 바라보며 이거 정말 맞나? 예수 믿으면 복 받아야지. 왜 예수 믿는데 맨날 어려워? 물질적으로도 맨날 쪼달리고, 그리고 사람들에게 비난받고 원망받고, 그게 맞나? 라는 질문에 대해서 고린도 교인들에게 대답할 필요를 느꼈던 거죠. 누군가 나에 대해서 의심이 시작되었을 때 그 의심에 대해서 내가 설명해 줄 수 있어야 되는데, 근데 때로는 그 설명이 오히려 더 많은 오해를 낳을 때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럴 때마다 조금 더 조심해야 되겠죠. 요즘 저희가 그래요. 저희 교회가. 초등학교 전도 나갔다가 한번 그랬었죠. 초등학교 전도 나갔다가 그 초콜릿 그때 붙인 거 우리가 열심히 붙였잖아요. 잘 못 떼게 하려고 열심히 붙였는데 그거 떼는 것도 이제 일이에요. 그것도 꽤 많이 남았는데 큰일 났네. 그거 떼서 다시 전도지 만들어야 되는데 그거 나눠주다가 민원이 들어와서 경찰 출동해갖고 뭐 나눠주다가 못하고 왔잖아요. 그러고서 어떻게 할까 고민하다가 아직도 못 나가고 있어요. 초등학교는. 그래서 그때 그 생각했거든요. 아, 이제 나가서 전도하기 어려운 시기가 됐구나. 그래서 나가서 전도하는 거 좀 자제하고 찾아오는 전도 더 적극적으로 해야겠다. 그래서 이제 아파트 전도지 붙이는 거 하고, 그리고 이제 찾아오게 하는 전도 해야겠다 그러는데, 그리고 얼마 되지 않아 신천지가 생뚱맞게 들어와서 <laughs> 이라고 한 시간 정도 얘기하고 갔는데, 이런저런 얘기하다 보니까 그래요 하는 얘기가 여기가 이제 교회인 줄 알고 들어온 건 아니고 커피 마시러 왔다가 우연찮게 보니까 그때 우리 송은영 집사님 같이 있었는데 목사님 그러면서 또 이렇게 얘기해 주셔서 깜짝 놀라서 자기들도 여기가 목사가 있는 곳인가 싶어서 더 얘기하다가, 근데 결국엔 그러고 또 갔고, 그리고 그저께는 또 도서관에서 누가 민원을 또 넣었대요. 그래갖고 찾아왔어요. 그러고서 그러는 거예요. 여기서 이런 거 하시면 안 돼요가 결론이었어요. 누가 그러는데 그런 거죠. 누가 그러는데 여기서 커피 판다며요. 누가 그러는데 여기서 실내 놀이터 운영한다며요. 그런 거 하시면 안 돼요. 그러는 거예요. 그게 왜 안 돼요? 그랬더니 여기는 원래 돈 받는 곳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돈 받고 파는 거 하면 안 돼요. 그래서 누가 그랬어요? 그랬어요. 그런 건 가르쳐 드릴 수는 없어요. 그러면서 두 명이 와서 사진 찍고 뭐하고 쫙 갔어요. 되게 불편해지더라고요, 마음이. 누군가 나를 쳐다보고 있다는 걸 알겠는데, 근데 그 아, 쳐다보는 눈이 약간 좀 고가운 눈이라고 표현을 해야 되나? 불편한 눈으로 우리를 쳐다보고 있는 거죠. 아, 그래서 또 다른 고민이 좀 생겼어요. 아, 다 찾아가서 하는 것도 전도도 안 돼. 찾아오게 하는 전도도 안 돼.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참 어려운 시기는 맞는 것 같은데.
근데 이제 우리 이제 아르바이트 하는 친구가 굉장히 또 열심히 해요. 그래서 이제 주중에 제가 이제 그 친구 오면서 이제 다음 주 월요일부터는 제가 다시 노방전도 하려고 그러거든요. 그 친구가 열두 시부터 네 시까지 오게 했어요. 그래서 열두 시 딱 오면 어쨌든 다시 한번 나가서 전도해야겠다 생각해서 이제 전도지 들고 나갈 생각인데, 근데 동기가 다시 한번 좀 생각이 됐어요. 처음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나가는 것도 안 돼, 들어가는 것도 안 돼, 그러면 이것도 안 해, 저것도 안 해, 이렇게 해야 되나 그랬는데 나가야겠다고 결심한 가장 큰 이유는 거기에 있었습니다. 이 친구 이름이 이지혜인데 새에덴교회 다녀요. 되게 열심히 하는 친구예요. 굉장히 성실하고 자기 생활의 절반 이상은 교회 생활에 아예 들여지는 친구 같아요. 근데 이 친구가 왔는데 둘째 날인가 왔는데 갑자기 썰뚱 뭐 저한테 말을 못하고 주저주저 하고 있어요. 왜 그랬대? 엄마가 같이 왔어요? <laughs> 그러는 거예요. 어, 엄마가 왜 그랬더니 뭐 그렇다고 마마보이 뭐 이런 개념은 아니고요. 엄마가 보고 싶어서 왔대요. 그러고 와서 보니까 새에덴교회 권사님이시더라고요. 예전에 분당에서 이제 사시다가 여기 와서 이제 새에덴교회 정착했는데 소위 말해서 새에덴교회 전도왕이시더라고요. 자기한테 붙어있는 사람만 백팔십 명인가 그렇대요. 그러니까 근데 이 붙어있다는 사람은 무슨 말이냐면 자기가 전도한 사람은 새에덴교회에서 그 사람에게 이름을 붙여놓는데요. 그 사람이 나오지, 나오던 나오지 않던. 그러니까 다른 말로 하면 새에덴교회 등록해서 전도한 게 한 백팔십 명 되는 거죠. 그러면서 저한테 그 얘기해요. 목사님, 저 이 동네에서 모르는 사람 없어요. 아, 근데 또 제가 그건 또 자존심 또 상하잖아요. 저도 이 동네에서 모르는 사람 없는데. 그러면서 서로 이름 대면서 이제 서로 아는 척 하는데, 그래서 누구랑 싸웠어요? 아, 난 그 사람하고는 안 싸웠는데, 막 이래가면서 서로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서 여기 있는 사람들 중에 자기가 새에덴교회를 한 번도 안 데려간 사람이 없대요. 이십 년 동안. 단 한 번이라도 어찌됐든 어떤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는 아니고요. 예를 들어서 이 일 등 식당 우리 사장님 아들도 전도해서 한번 갔는데 그랬대. 오토바이 타고 다니신 분. 아, 나 권사님 하도 들들 볶아서 내가 가긴 가야겠다. 그래서 한번 갔다 오셨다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방법이 이분이 거친 방법이 아니에요. 물론 이제 거칠게 전도하는 분들 있잖아요. 예수 안 믿으면 안 돼. 어떻게든 가지세요. 그래서 그렇고 두 번 다시 교회를 싫게 만드는 전도가 아니라 관계 전도를 하는데, 예를 들어 그런 거죠. 식당 같은 데는 들어가서 그 주인이 나를 알아볼 때까지 계속 밥 먹고 나오는 전도. 계속 그러다가 이제 친해지면 그 사람이 이렇게 해서 교회에서 전도할 때 이렇게 전도하는. 근데 그분하고 얘기 나오면서 마음에 이렇게 좀 뭐라 그럴까요? 제가 쓸어내려지는 느낌?
그런데 <clears throat> 그러면 또 뭐 해야 돼요? 그러면 기도해야 되잖아요. 이런 상황에서는 아휴 그만하자, 뭐 뭘 전도를 해, 지금도 좋은데 뭐 이럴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기도를 하는데 뒤통수 치듯이 딱 한마디를 주세요. 참 우리 하나님 왜 그런 말을 주시나 말이에요. 이게 제 수준인가 봐. 똥파리들은 말이야 그러시는 거예요. 어 근데 그 말이 무슨 말인지 알아요. 똥파리들은 말이야 그러는데 그 말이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파리들이 왜 꼬일까요? 똥파리가 꼬이는 <laughs> 이유는 뭐예요? 똥이 있어서 그렇거든요. 아, 이게 저는 그 생각을 했던 거죠. 신천지도 찾아와, 여기서 민원 넣어, 저기서 민원 넣어, 우리의 똥이 있나? 아, 이게 되게 불편해지는 거죠. 그래서 똥파리가 꼬이는 이유는 똥이 있어서인데, 근데 한 가지 분명한 걸 알게 됐어요. 우리 안에 똥파리가 있어서 파리가 꼬이는 게 아니라 똥파리가 있을 거라고 누가 얘기해서 파리를 보러 온 거더라고요. 그게 굉장히 큰 차이였어요. 예를 들어서 신천지가 찾아왔는데 여기가 교회인 줄 알고 이게 이제 잘못된 교회로 이렇게 한번 바꿔보려는 목적하에 왔다면 우리에게 똥이 있는 거였던 거죠. 만일에 민원이 들어왔는데 그 민원을 넣은 사람이 예를 들어서 제가 전도지를 나눠주고 있었는데 그 전도지를 나눌 때 그 경찰하고 그 얘기를 했거든요. 보시라고, 그리고 이거 사진 찍어 가시는 거 가져가시라고. 내가 잘못된 걸 전하고 있거나 잘못된 음식을 나눠주고 있으면 문제가 되겠지만 그렇지 않다면 그걸 말해달라고 요청을 했거든요. 근데 민원을 넣은 사람은 내가 뭘 나눠주는지 뭘 먹였는지도 모르고 내 모습만 보고 있을 것 같다고 민원을 넣은 거니까. 어, 그렇게 해석이 돼요. 그리고 도서관을 민원 넣은 사람도 생각해보니 그래요. 우리가 커피를 팔고 있을 거라고, 그래서 그걸로 나쁜 짓을 할 거라고, 물놀이를 하고 있으니까 그게 나쁠 거라고 생각해서 민원을 넣었다는 거죠. 근데 생각해보니까 거기에 똥이 있지는 않거든요. 더 정확히는 거기에 파리가 꼬여 있지는 않거든요. 저기 파리가 있으니 파리를 치워달라고 얘기를 했는데 와보니 사실은 파리는 없었거든요. 그걸 좀 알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분명하게 제가 말하고 싶은 게 생겼어요. 전도를 멈출 때는 아니구나. 그리고 또 하나 깨달아진 게 뭐냐면 원본과 사본은 비슷하지만 분명히 차이가 있고 사본은 원본을 많이 닮아 있기 때문에 오해받을 수도 있겠구나라는 거였습니다.
여러분이 그래서 주춤하는 일이 없었으면 좋겠다는 말로 시작하고 싶어서 오늘 이 얘기를 끝내요. 전도해야 됩니다. 누군가에게 복음을 전해야 됩니다. 그런데 그것이 어떻게 전달되냐에 따라서 오해가 생길 수가 있고요. 어떻게 전달되냐에 따라서 사람들에게 긍정적으로 박수 받을 수도 있어요. 근데 더 중요한 건 오해가 생겼다고 멈춰버리면 문제고요. 오해가 생겼는데 그 오해에 대해서 내가 복귀하지 않고 멈춰버리면 지금보다도 못한 상태로 갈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오늘 표현하고 있어요. 삼 장 일 절인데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일 절이 이렇게 됩니다. 우리가 다시 자천하기를 시작하겠느냐? 거기다 자천에다 동그라미를 쳐보죠. 이 말은 뭘까요? 처음에 복음을 전할 때는 전하는 도구는 뭐밖에 없었던 거예요? 나밖에 없었던 거죠. 다른 도구가 없어요. 그래서 내가 다시 나를 너희에게 소개해야 되겠는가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다릿목교회가 시작됐을 땐 사실은 성도들이 없었죠. 그래서 제가 다릿목교회였어요. 그래서 내가 나를 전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통해서 예수를 전하고 나를 통해서 다릿목교회를 전해야 됐었어요. 그게 다릿목교회를 시작했던 양홍석 목사의 입장이었고요. 사도 바울의 입장에선 고린도 교회 똑같은 거죠. 내가 너희를 처음 만났을 때 나를 소개하고 나의 복음을 선포하며 예수를 전한 것처럼 또다시 나를 추천하고 나를 전해달라고 요청하는 거냐? 그건 아니지 않냐? 왜? 다른 추천서가 있거든. 다른 증명서가 있거든. 다른 전도의 도구가 있거든. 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일 절 다시 읽어볼까요? 우리가 다시 자천하기를 시작하겠는가? 우리가 어찌 다른 사람처럼 추천서를 너희에게 붙이거나 혹은 너희에게 받거나 할 필요가 있느냐? 왜? 그럴 필요 없으니까. 그럴 필요 없다는 이유는 뭐죠? 이 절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너희는 편지라.
우리의
그렇죠. 내가 굳이 할 필요 없잖아. 너희가 전도의 도구인데 뭐. 너희를 보고 예수 믿을 텐데 굳이 내가 또 나를 드러낼 필요가 있겠나는 거죠. 우리 교회의 형편으로 말하면 그렇죠. 제가 노방전도로 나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제부터는 누가 전도의 도구가 된다는 거죠? 여러분이 전도의 도구가 된다는 거죠. 권사님들이, 집사님들이, 지금 이 자리에 계신 분들이 우리 교회에서 예배드리는 분들 때문에 전도가 될 텐데 굳이 그것을 또다시 반복할 필요가 있겠는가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리고 다시 한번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절 다시 한번 읽어보죠. 이 절과 삼 절. 너희는 우리의 편지라 우리 마음에 썼고 뭇사람이 알고 읽는 바라. 그 다음에 이렇게 돼 있네요. 너희는 우리로 말미암아 나타난 그리스도의 편지니. 그게 중요하죠. 그리스도의 편지에 줄쳐놓을게요. 사도 바울을 전달하는 전달자가 아니란 얘기입니다. 다릿목교회에서 양홍석 목사가 나가서 전도를 하면 양홍석 목사를 전하는 것이 아니라 양홍석 목사를 통해서 그리스도가 전달되는 것처럼 다릿목교회에서 여러분이 나가 전도하면 여러분이 저를 전하는 게 아니라 양 목사를 전하면 큰일 나는 거고 우리 교회의 주인이 되시는 그리스도를 전하는 게 맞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이 교회 내에서 주인이 예수님을 전하는 건 사도 바울이 시작은 했지만 그 중간 역할과 앞으로의 역할은 그리스, 고린도 교회들이 하는 것처럼 여러분이 그 역할을 감당해 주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때문에 예수 믿게 되는 일들이 드러나져야 된다는 거죠. 그러다 보면 어떤 일이 벌어진다고요? 오해받는다고요. 저거 문제 있지 않아? 저거 잘못된 거 아니야? 근데 거기는 더 정확한 말이죠. 잘못된 것 같아? 잘못된 것 같아? 라는 오해지 진짜는 아니어야 된다는 거죠. 근데 만일에 그 오해로 찾아온 사람들이 봤는데 진짜 똥파리예요. 그리고 파리가 있고 똥이 있으면 우린 잘못한 거죠. 여기선 점검해야 됩니다. 진짜 우리가 똥파리가 꼬일 만한 일을 하고 있다면 그거는 지워야 되겠죠. 근데 그것이 아니라면 그 일에는 최선을 다하는 게 맞겠죠. 저와 여러분이 그러한 상태를 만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것은 교회를 찾아오게 하는 것도 목적이기도 하지만 여러분의 삶이 그래야 된다는 겁니다. 어디 가서 욕먹는 그리스도인 되지 말고 어디 가서 칭찬받는 그리스도인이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삼 절에 다시 한번 읽고 마무리하죠. 삼 절에 이렇게 됩니다. 같이 읽어봅니다. 너희는 우리로 말미암아 나타난 그리스도의 편지니 이는 먹으로 쓴 것이 아니요 뭐로 썼대요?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으로 쓴 거래요. 누구를요? 고린도 교인들 그리고 나를. 성령께서 증명해 주실 거라는 거죠. 그리고 뭐라고 돼 있죠? 또 돌판에 쓴 것이 아니고 뭐래요? 오직 육의 마음판에, 내 마음판에 쓰여진 것이라고. 그 믿음으로 오늘도 저와 여러분의 전도의 발걸음이 멈추지 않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때문에 예수 믿고 싶다라는 말이 전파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해 생길 수 있어요. 그런데 오해 때문에 멈추지 마시고 만일 오해받을 행동이 있었다면 점검하시고 그래서 하나님 앞에 바른 그리스도의 편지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본은 원본과 비슷합니다. 그래서 혹여 비슷해 보이는 것 때문에 오해받기도 합니다. 때때로 똥파리가 꼬이는 것처럼 보일 때도 있습니다. 똥이 있는 것 같아서가 아니라 똥이 있어서 보인다면 똥은 치워야 됩니다. 근데 똥이 있을 것 같아 그러는데 멈춰버리면 그건 더 큰 문제가 됩니다. 하나님, 내 마음 속에 그리고 우리의 본질 속에 잘못된 것이 있다면 솎아내게 하여 주시고, 만일에 잘못된 것이 없는데 오해받아 왔다면 지금 다시 마음 다잡고 다시 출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칠월 십일부터는 다시 노방전도 해보려고 합니다. 열두 시 정오에 나가 사람들을 만나고 복음을 전해보고자 합니다. 이 발걸음이 홀로의 발걸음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우리 성도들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복음을 전하는 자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그래서 당당하게 저들이 그리스도의 편지라는 고백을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짝퉁이 아니고 사본이 아니고 원본이란 이야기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고마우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고 돌아가겠습니다.